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복된 날 허락하시고 생명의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영생의 양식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 주의 귀한 백성들이 듣고 그 영혼의 생명 양식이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복되고 귀한 예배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성령님 이 시간 충만하사 전하는 자나 받는 자의 모두에게 충만하옵소서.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기도를 하기 위한 단계가 있습니다. 그냥 막바로 이렇게 성령이 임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첫째 단계는 보혜사 성령님과 예수님이 내 옆에 현존해 계신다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보좌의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그 옆에 예수님이 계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 어린 양의 모습, 인자의 모습으로 세마포를 입고 계시고 또 내 옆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고 구원의 성령님이 계심을 인식해야 합니다. 무소부재하시죠? 두, 이번 두 번째 단계는 믿음의 눈을 뜨고 삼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많이 먹고 탄산가스를 많이 내놓게 되면 영이 건강해지고 영의 눈이 밝아지고 영의 귀가 밝아지고 손과 입에서도 능력이 나타나는 등 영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하늘 보좌가 있는 곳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연습을 하고 보좌 앞에 엎드려 있는 내 자신을 보기도 하고 이것을 계속해서 연습해야 합니다. 보좌 앞에 가서 내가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연상해야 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내 옆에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과 또 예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는 연습을 계속해야 합니다. 내가 말씀을 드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연습이지요. 그 다음 단계는 주님의 뜻과 내 뜻을 연합하는 연습을 매일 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이 내 뜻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창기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는 경험한 그러한 사건이죠. 오순절 다락방에서의 성령 세례가 있죠. 성령 세례 받는 것이 내 몸에 오래 계시는 그 상황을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우리가 잃어서는 안 됩니다. 오순절 성령 세례 사건을 보면 오순절 다락방에서 있었던 보혜사 성령이 나에게 임하실 때 무엇으로 임하셨는가?
이렇게 살펴보면 불같이 임하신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에 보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아멘. 출애굽기 삼 장 이 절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이렇게 불로 임하시죠. 불같이. 또 바람같이 임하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을 보면 또 기록되어 있죠. 성령께서는 상황에 따라, 개인의 성품에 따라, 취향에 따라 다르게 임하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을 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아멘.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고요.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을 봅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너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아멘. 그 다음은 비둘기같이 임하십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을 봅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아멘. 이렇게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임하셨다는 내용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 다음엔 비같이 물같이 임하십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비와 같이 임하신다고요. 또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마음의 뿌림을 받았다. 또 우리가 술 취함같이 임하시기도 한다라고 표현을 해요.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 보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가로되 저희가 새 술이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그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술 취한 것 같이 성령이 취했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을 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아멘.
성령님이 내 마음에 임하시면 말씀을 받을 때 그동안에 말씀을 많이 받았어도 어딘가 분명하지 않고 클리어하지 않고 정돈되지 않는 상태였는데, 사탄은 분명하고 확실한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우리를 혼돈하게 하고 희미하게 함으로 이런 상태에서는 기도를 해도 파워가 없고 예수님이 옆에 계셔도 그런 것 같지 않고 이상한 마음이 들지요. 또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면서 내 속에 있던 말씀들이 정돈이 되고 분명해지면서 깨닫게 되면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임하셔서 내 속에 있는 어둠의 혼돈의 영을 쫓아내었다는 것을 어, 알면 됩니다. 그러면서 영안이 열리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귀신이 쫓겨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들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나에게 임하신다는 것을 어, 관조해야 됩니다. 밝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안수를 할 때 옆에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 내가 안수할 때에 안수를 받는 자가 성령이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안수받을 때 열면 그대로 성령님이 들어가고, 그렇게 되면 갑자기 안수받는 분이 울기도 하고 힘이 빠져 쓰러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반응이 일어나는데, 이렇게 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니라 한번 드라이 클리닝 한 것과 같으므로 이것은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야 합니다. 성령님은 인격체이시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이 있거나 단단한 것이 있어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면 절대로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안수를 받을 때는 마음이 가난해져야 합니다. 오직 안수하는 그것만 바라야 됩니다. 우리가 관조라는 말씀을 사용하는데, 이 관조라는 말은 지혜로서 사리를 비추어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참조를 하세요. 지혜로서 사리를 비추어 본다. 마가의 다락방 사건을 우리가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 절로 사 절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여기 이 절에 보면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온 집에 가득하며 했어요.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듣는 것이죠. 이렇게 느꼈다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것입니다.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실 때는 사람들이 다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불의 혀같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불이 각 사람의 혓바닥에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오 개국 방, 언어의 그 방언이 터지게 된 것입니다. 열다섯 개 방언이 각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하여 혀로 내려와서 각 사람에게 방언이 터지게 하신 것이에요. 사 절에 보면 성령이 충만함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완전히 성령님으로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이 현상들은 느끼고 영의 눈으로 본 것입니다. 첫째는 들리고, 둘째는 느끼고, 셋째는 보았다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결국 성령님의 임하심을 오각으로 감지하였던 것이 되겠습니다. 성령님이시여 나에게 불같이 바람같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다 보면 나에게 불같이 임하심을 느끼게 되고 바람같이 임하심은, 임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임하신 성령님이 나의 머리, 눈, 코, 귀, 어깨, 양팔, 양손, 몸, 나의 오장육부, 양다리, 양발로 성령님이 임하는 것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율을 느끼는 것 같죠. 보혜사 성령님을 나에게 초청하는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시면 참 좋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이시여 저에게 임하시옵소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또 내 속에 들어와 주세요. 간청을 하는 거죠. 간절히 요청을 합니다. 머리부터 시작하여 보혜사 성령님이 들어오는 것을 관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불로 임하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려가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또 성령님이시여 하고 우리가 성령님을 어 이렇게 찾을 때 바람으로 임하셔서 또는 불로 태우신 모든 더러운 것들을 바람으로 날려주시옵소서 하고 요청을 하지요. 이렇게 바람이 나의 온몸을 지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비둘기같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할 때 물같이 비같이 임하셔서 나의 온몸을 드라이 클리닝 하는 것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온몸을 씻어내는 것 같지요. 또 말씀의 검으로 불로 태워도 안 되고 바람으로도 안 되고 비둘기같이 해도 안 되고 물로 씻어도 안 되는 것을 그 더러운 쓴뿌리들을 말씀의 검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씀의 검으로 잘라내면 아플 것입니다. 우리 어, 마음을 칼로 도리듯이 해야 됩니다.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그 내 어, 아주 애통하는 그 마음을 어, 열어드려야 돼요. 그러면 그분이 임하셔서 그분이 내 속에 있는 더럽고 추악한 것들을 다 잘라내 주시죠. 가장 중요한 것은 카디아, 즉 하트입니다. 위에 문만 열어서는 완전히 청소가 되지 않으며 밑에 있는 문까지 다 열게 하고 예수님의 보혈로서 나의 온몸을 덮을 수 있게 해달라고 어, 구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모습을 관조하면서 보혈의 피가 나의 카디아 깊숙이 들어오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서 사리를 비추어 보는 거죠. 내 카디아 속에 있는 마귀의 성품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쌓여 있기 때문에 시멘트처럼 굳어 있으므로 이것이 하루아침에 되지 않으며 오랜 시간에 걸쳐 태워지고 날아가고 씻겨지는 증기처럼 증발되는 것을 매일매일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들 속에 가장 무서운 것이 질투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서서히 내 카디아 속에 계신 푸뉴마 성령님께서 활동하기 시작하면서 이분이 갖고 계시는 삼십여 가지의 은사가 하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받는 은사가 상당히 많습니다. 베드로도 같은 경우인데 성령 세례를 받은 후에 설교를 하죠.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로 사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설교를 하면서 지혜의 은사를 받아서 구약을 인용하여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짐을 말하기도 하고, 그렇게 말한 후에는 예수님이 살아서 부활하신 분임을 시편 십육 편의 말씀을 인용하기도 하면서 이 말씀은 다윗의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살아서 부활하셨다는 것이라고 말하고, 또 이분이 카디아가 청소되다 보니까 베드로죠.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서 앉은 앉은뱅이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치는 사건을 통하여 치유의 은사도 베풀게 됩니다. 과거에는 베드로에게 이런 모습들이 전혀 없었는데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 카디아 속에 있는 쓴뿌리들이 제거되면서 이런 여러 가지 은사를 보이기도 하며, 또 영안이 열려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거짓말하는 것을 보게 되고, 또 감옥에서 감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죠. 베드로가 사역을 시작하였다. 이게 참 신기한 일이죠. 우리가 은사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고 나의 성품이 변하고 성화되면서 나타나는 은사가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입니다. 성품이 변하지 않고 나타나는 은사는 까딱 잘못하면요, 마귀도 이런 일을 합니다. 이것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근데 마귀가 주는 은사는요, 잘하는 것 같으나 그분이 성품이 변하지 않고 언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어가 아니에요. 유순하지 않아요. 아주 거꾸롭고 거칠고 이렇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첫째는 몸이 떨리는 진동을 느낍니다. 기도만 하면 온몸이 떨리고 그렇게 진동이 옵니다. 그 다음은 방언이 터질 때도 혀가 꼬이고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전혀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은 눈물이 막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 슬픈 일도 없는데 쉼없이 눈물이 흘러내리기도 합니다. 이것은 혹시 중보 기도로 들어갔을 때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말씀에 갈급하고 기도를 더 깊이 하게 되고 마음의 평강이 생기고 전도하고 싶고 물질에서 자유합니다. 전도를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누구든지 보면 예수 믿으세요, 간결한 말이라도 웃으면서 그렇게 말할 수 있고, 물질이 있고 없고 그걸 떠납니다. 정말입니다. 제가요, 우리 집사람에게는 미안한 이야기지만 물질이 있고 없고를 따지지 않고 내놔 이러고 달라 그러고 그럽니다. 참 어떨 때 보면 저 사람 미친 사람 아닌가 그럴 거예요. 물질에서 자유합니다. 편안합니다. 다음은 또 물질로 봉사도 하기도 하고 시간 봉사 등으로 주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고 싶어집니다. 제가 원래 화장실 청소 담당입니다. 이건 자랑이 <laughs> 아니지만 이렇게 되어가면서 열매 단계로 진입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또 열매도 맺게 되죠. 인격이 제대로 형성되는 겁니다. 주님의 성품으로 변해가면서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십니다 하면서 삼중 보호막을 강구하게 됩니다. 천군 천사로 나의 카디아를 지켜주시며 성령의 화염검으로 나의 카디아를 지켜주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의 카디아를 지켜주세요 하면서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도 내가 경험했던 것을 그들도 경험할 수 있게 해주고 또 그들도 보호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점점 성화의 과정이 이루어지며 마음의 평강이 오면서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게 되며 모든 것이 율법적으로 판단하고 쪽집게처럼 집어내던 것이 이제는 모든 것이 뼈가 없는 사람처럼 부드러워집니다. 이 모든 것이 조금씩 조금씩 오래 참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지는 것이죠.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주님과 대화하면 조금씩 예수님의 모습으로 기쁨이 있고 자비가 있고 용서가 있고 오래 참으면서 서서히 닮아가게 됩니다.
내가 얼만큼 주님의 형상으로 성화되었느냐에 비례해서 천국에서의 나의 계급이 정해지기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주님이 부탁하신 대계명과 대사명을 잊지 않고 열심히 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귀한 말씀 가운데 성령의 임하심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성령의 임하심으로 우리가 느끼는 모든 상황들과 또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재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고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성령의 소욕을 잃지 아니하고 성령의 소욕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복된 날에 우리에게 성령의 사역들을 여러 방편으로 알려주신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힘과 권세와 권능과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린 모든 자들 머리 위에와 성령의 사역하심을 마음에 받은 자들과 이 나라의 많은 교회들 위에와 이 나라의 많은 선교회 위에, 에바다국제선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